안녕하세요. 재발전이 없이 6년차 살아보니 좋은 날입니다. 재발전이가 걱정이 되고 병원을 아무리 다녀도 원인을 제대로 모르고 병명도 안 나오는 병을 앓거나 장기간 치료에도 호전이 안 되면 기능의학을 한번 살펴보세요. 쉽게 접근해서 좋은 결과를 보실 수도 있어요. 오늘은 기능의학을 이용해서 재발전이 공포에서 정신적으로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었던 여러 방법 중 한 가지를 소개해 볼 건데요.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저도 표준치료가 끝나면 해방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아가면서 답답해하고 정말 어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이러다가는 손도 못 써보고 오하다 갈 수도 있다는 걸 알고 해온 과정 중 한 가지 검사거든요. 효과를 보고 있고 지금도 치유하고 있는 방법인데 공부하는 과정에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있을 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내게도 있었을 유전자 변이가 어떤 유전자이고 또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는지를 찾아보면서 내 건강이 왜 무너지고 어떻게 돼서 암이 왔고 올 수밖에 없었는지를 알게 되면서 우리 몸은 하나이므로 어디 한 군데가 이상이 있다고, 그러니까 유방암이 생겼다고 단순히 유방을 떼거나 도려내고 항암을 하고 방사선을 했다고 그래서 안심할 수도 또 안심할 수가 없다는 사실에 많이 힘들었어요. 정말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것일까? 이 방법 저 방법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해보면서 느낀 점은 우리 인간의 몸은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조물주라는 신의 작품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정말 어느 장기 하나 이상 있다고 떼낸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였어요. 저 같은 경우는 MTHFR 유전자 검사를 했거든요. 본원에서 수술하고 검사했던 그 브라카나 뭐 이런 데서는 유전자가 나오지 않았어요. 유전자도 나오지도 않았고 혈액으로 해서 결과를 보는 NGS 검사도 했거든요. 그것도 50만 원 정도 했는데 거기에서도 아무 유전자 이상이 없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또 다른 유전자들도 많이 있어요. 저는 유전자 검사를 많이 해봤습니다. 보통 50에서 30 정도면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검사를 정말 저는 여러 번 했습니다. 근데 이 MTHFR이라는 유전자 이 검사를 알고 검사를 해본 결과 비용도 이거는 저렴했습니다. 두 가지 검사를 이건 해줬어요. 677하고 1298이라는 검사를 해줬었는데요. 저는 677 이상으로 나왔어요.
77 이상이 옴으로 인해서 암이 온 것은 물론이고 제가 39살에 심혈관 질환이 왔었거든요. 대동맥에 스텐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도 저는 투톱으로 가고 있어요. 암 치료하고 심혈관 질환도 같이 저는 항상 보고 있거든요. 우리가 예전에 임신하면 먹어야 한다고 알고 있던 엽산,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지 저는 몰랐습니다. 그때서야 알게 됐죠. 그리고 그 엽산이 잘못 먹으면 어떠한 그 무서운 상황이 오는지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검사를 정말 해보기를 너무너무 잘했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제가 검사해본 결과 저는 677이라는 그 유전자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게 정상은 CC가 나와야 되는데 저는 CT가 나왔어요. CT가 나왔다는 것은 한쪽 부모한테만 물려받은 유전자라고 합니다. 1298이라는 유전자는 AA로 정상이 나왔습니다. 두 개를 제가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677이 이상이 있으면 심혈관계 쪽으로 이상이 옵니다. 그리고 1298이 이상이 있으면 신경계통으로 이상이 옵니다. 근데 이 두 개가 다 고장난 분들도 많이 있다 그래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이 677이라는 유전자가 고장난 사람이 60, 70%라고 그래요. 그러면 거의 다 고장이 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심혈관계 이상이 오면 어떻게 오냐면요. 판막 이상, 혈전 이런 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코로나 주사 맞고 혈전이 생겨서 갑자기 사망해버리고 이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호모시스테인이 상승되고 이게 상승이 되면 혈관계 질환으로 많이 옵니다. 혈관계가 여러 가지로 이상이 옵니다. 그리고 DNA를 정상화를 못 시키고 글루타치온 생성이 덜 되는 거죠. 그리고 methylfolate라고 그래서 folate가 엽산이거든요. 이게 앞에 methyl자가 붙으면은 우리 인체에서 활용하기 좋은 상태로 바뀐 것을 이제 methyl이라고 그랬는데 이 수치를 저하시킨다 그래요. 근데 이 methylfolate가 이게 잘 원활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수치를 저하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몸의 기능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그리고 1298이 이상이 있으면 신경계, 그러니까 신경 전달 물질을 생성을 못한다 그래요. 산화질소를 생성을 못한다 그래요. 산화질소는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해요. 그리고 낮은 BH4 수치를 만들어서 행복호르몬 수치 생산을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1298은 공통적으로 신경계통에 관여를 한다고 그래요. 제가 이 재발 전이에 대해서 관리하는 것 중 이 방법도 정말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검사가 간단하고 괜찮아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마음이 정말 편안해질 수 있었던 것 중 하나예요. 이거 말고도 검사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제가 이제 하나하나 차곡차곡 올려드릴 건데요. 저는 이런 검사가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현대의학에서 암을 발견할 때도 그 검사를 통해서 발견을 했잖아요. 그래서 발견한 증상인 암이나 뭐 이런 걸 기타 등등 발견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증상 치료할 때 써먹은 검사 방법을 왜 원인 치료할 때는 이용을 안 하고 있느냐는 거죠. 원인 치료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원인 치료를 하지 않으니까 언제 재발 전이가 돼도 이상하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열매가 하나 열렸어요. 그 열매를 썩은 걸 따냈다고 다른 열매가 또 썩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옆에 열매도 반드시 썩어요. 왜? 뿌리가 썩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암이 걸렸다고 해서 그 부위를 도려내고 떼내고 항암하고 방사를 해서 태워도 기본적인 우리 몸 토양이 바뀌지 않으면, 유전자 스위치를 켜서 원활하게 우리 몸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언제 재발 전이가 돼도 이상할 게 없더라 이 말입니다. 저는 그걸 봤습니다. 그래서 표준치료 이후에 재발 전이가 염려돼서 불안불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걸 반드시 설명을 드리고 환자 본인들의 선택에 맡기고 싶었습니다. 저는 정말 건강하게 살고 싶고 그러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누가 시켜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개인 유튜버예요. 삼중음성 유방암 3기를 6년차 재발 전이 없이 잘 끌고 온 살아보니 좋은 날이라는 사람이고요. 누구한테 부탁받아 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치료해서 건강하게 살고 싶으시면 지금 증상만 치료해놨으니까 원인 치료를 하시면서 치유를 하시면 재발 전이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이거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은 너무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편하고 그리고 컨디션도 정말 좋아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몸이 좋지 않았습니다. 항암 후유증이 그렇게 크더라고요. 항암 방사 후유증이. 정상인으로 살지를 못했어요. 5년이 되고 6년 차가 되니까 올해부터는 이제 좋아지는 게 부쩍 느껴지더라고요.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에 저희 형제를 만났는데 너무 좋아졌다고, 그리고 편안해졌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울컥했습니다. 5년 동안 고생했다고 그러는데 정말 울컥하더라고요. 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똑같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전 국민이 다 똑같으면 어떡해요. 그러면 죽을 사람 하나도 없게요. 그러나 누군가는 이런 게 맞아서 한 사람이라도 건강해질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제가 복 짓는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예요. 어차피 본병원 의사가 하는 그 일반의학이 수술, 항암, 방사하잖아요. 저는 그걸 5%로 밖에 봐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능 대체의학을 45%로 봐주고요. 환자 자신인 제가 50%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관리를 해왔어요. 그렇게 하면 100%잖아요. 근데 제가 주변에서 환자분들을 이렇게 보면 본병원에 95% 맡기고 내가 5%, 건강기능식품 그냥 남이 좋다고 하는 거 조금 먹고 내가 즐겁게 살고 이렇게 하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신데, 물론 그렇게 해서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이 유전자가 고장이 나지 않으신 분들은. 근데 그게 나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게 나이면 좋겠는데 만약에 이 유전자가 스위치가 꺼진 사람이면 어떻게 될까요? 불 보듯이 뻔합니다. 그래서 비용이 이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무조건 이거는 해봐야지 되는 검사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검사를 몰랐다라면 저는 끔찍스럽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정말 생각이 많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의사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나를 들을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어디까지나 삼중음성 유방암 3기를 재발 전이 없이 6년 차로 건강하게 잘 살고 있으면서 내가 해온 것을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 한번 해보십사 하는 생각인데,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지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어차피 치료는 환자 본인이 해야 되고 병을 만든 것도 나요. 병을 치료하는 것도 저라고 그래요. 그리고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 못 고치는 병은 없다고 그럽니다. 본병원 항암 방사선이 다 해줄 걸로 믿고 항암 몇 차 몇 차 영상 올리는 것도 이렇게 보면 저는 정말 그것도 안타까워요. 항암은 절대 암을 없애주지는 않아요. 줄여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암을 말끔하게 없애주지는 못해요. 100%. 그렇다면 우리 몸에 면역 유전자가 활동을 해서 내 몸이 치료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려면 그 유전자 스위치를 켜서 그런 억제시키는 거를 내 몸에서 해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MTHFR 검사에서 methylfolate 수치를 저하시킨다 그러잖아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이 methylfolate라는 것은 folate가 엽산입니다. 그 앞에 methyl이라는 단어가 붙으면 methylfolate거든요. Methylfolate가 되면 인체에 활용하기 쉽게 된 상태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잘 돌아가면 어떤 상태가 오냐면 눈이 건강해지고 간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세포의 에너지 대사가 잘 됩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잘 돌아간다는 거죠. 지방 대사가 잘 되고 히스타민 대사가 잘 돼요. 히스타민 대사가 뭐예요? 우리 알러지 많이 생기고 그러죠? 독성 물질 배출이 잘 돼요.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 많이 걸리는 호르몬성 유방암, 에스트로겐 대사가 잘 돼요. 그리고 DNA 생성이 잘 됩니다. 그리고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해주고 모든 감정의 연결고리 이런 게 methylation이 잘 돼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methylation이 안 되는 사람이 우리나라 인구 중에 60, 70%라고 그래요. 그 60, 70%에 들어가면 꽝인 겁니다. 그 나머지 부분으로 나간 사람들은 치료가 되는 사람들이죠. 근데 거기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미 벌써 암이 걸린 거잖아요. 그 methylation이 인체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회로거든요. 신경계, 해독체계, 유전자 발현 이런 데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methylation 회로가 결함이 오면 알러지 질환이 오고 근육이 약화되고 탈모, 골다공증, 암 유전자를 발현시키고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고 그래요. 근데 그게 정상으로 작동을 할 때는 암 발생 유전자, 기형 유발 유전자를 억제시켜요. 그리고 정상 유전자를 작동시킵니다. 우리 뇌와 신체가 몸 안에서 매 순간 메틸화라는 작용을 통해서 몸 안에서 그 화학 반응을 조율을 한다 그래요. 그게 몸에서 일어나는 메틸화 과정을 통해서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 인슐린 이런 것 등 호르몬 조절, 그리고 몸의 에너지 유지, DNA를 복구하고 신경, 연골 그런 걸 생성시켜주고 유전자 발현까지 통제를 하는 게 이 methylation이에요. 근데 우리 암 환우님들이 이 유전자 그 발현 스위치를 켜지 않고 암 치유를 한다? 저는 상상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다 이렇게 치료하면서 얘기해보면 이거에 대해서 아는 분이 없어요. 그런 검사하기 싫으면 뭐 그 스위치를 켤 수 있는 그 영양소만 먹으라고 그래도 먹지 않아요. 이게 중요하게 듣지 않는 거죠. 와닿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재발 전이 되는 거에 대해서는 불안하고 못 견뎌해요. 무식이 용감하다고 뭐든지 새로운 게 있으면 해봅니다. 해보고 아니면 말죠. 왜? 어느 구름에서 비 올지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는 만약에 잘못되면 그 대가를 죽음으로 치러야 되잖아요. 너무 크잖아요, 그 대가가. 그래서 그거 잠깐 해본다고 그래서 큰일은 안 벌어지거든요. 저는 해봅니다. 그럼 몸에서 반응이 와요. 그러면 좋으면 계속하고 아니다 싶으면 빨리 재정비해서 제 위치로 갑니다. 그게 살아보니 좋은 날이 재발 전이 없이 6년 차로 잘 살아가고 있는 이유이고, 오늘 이렇게 유튜브로 이런 걸 설명하고 그럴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해요. 저는 이런 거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 제가 정보에 너무 목말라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methylation이 그 저하되는 원인이 영양이 불균형돼도 저하가 돼요. 나이를 먹어도 그렇고요. 복용하는 약물에 의해서도 떨어져요. 그리고 독소에 노출이 돼도 떨어지고요. 소화 흡수력이 저하돼도 methylation이 떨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요인은 사실 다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걸 단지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모르고 있을 때하고 알고 있을 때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알면 때때로 순간순간 아차아차 하면서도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거든요. 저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 이 검사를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비용 비싸지 않습니다. 우리 외식 두세 번 안 하면 되거든요. 저는 그 당시 이걸 알고 관리를 해왔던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몰랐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거든요. 어디까지나 제가 암을 치유를 해왔고 하고 있는 유튜버이기에 저도 공부하고 배워가고 있는 것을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말했잖아요. 6년 차라고. 그 삼중음성 스위치를 끌려고 정말 노력을 했고 아직까지는 재발 전이 없이 살고 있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거든요. 정말 너무 힘들게 이 길을 걸어온 사람으로서 여러분도 그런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간절하게 해봅니다. 기능의학 하시는 의사분들은요, 자신이 오랫동안 난치병 걸려가지고 일반의학의 한계를 느끼고 공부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환자들을 일반의학적 방법으로 치료해도 성과를 못 내는 것을 못 견뎌서 그런 공부를 해서 하는 그 가슴으로 진료하는 의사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보면 유튜브 쪽에도 있어요. 많진 않지만. 그래서 저는 이 기능학적 분석 방법을 정말 제가 했던 게 신의 한 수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널리 공유하셔서 좋은 검사 받아가지고 불안하지 않고 건강하고 예쁘고 행복하게 우리 같이 롱런하길 바래요. 오늘도 좋은 날이어서 행복합니다. 모두 사랑합니다.